자, 히든카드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럼 먼저 최병운 전문가님의 키워드부터 만나볼 텐데요. 어디에서 저희가 포인트 찾을까요?
네, 제약 바이오 우량주.
<laughs> 아까부터
음,
<laughs> 네.
계속 제약바이오 얘기하시더니.
아까 그래서 힌트를 주신
네. 네.
아, 그러시군요.
거구나. 알겠습니다. 제약바이오 얼마나 좋은지 한번 설명해 주세요.
<laughs> 네. 어, 전체 이제 제약 바이오 모멘, 제약 바이오주는 모멘텀이, 즉 상승 동력이 발생돼야 되는데,
음.
네.
모멘텀이 아주 중요한데, 이, 어, 사실은 제약 바이오나 이런 쪽은 실적보다는 어떤 신약의 성공에 대한 거나 어떤, 어, 뭐 이슈가, 큰 이슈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쵸.
오늘 뭐 최근에 뭐 코로나 확진자가 팔만 명 이렇게 이슈가 있듯이,
네.
음.
아, 그러면 이제 관련된 이슈가 있어서 테마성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저 모멘텀 주식이죠.
음.
그래서, 어, 그렇고, 그 다음에, 어, 특히 이 제약 바이오가 신약을 개발한 회사는 신약 개발비가 아주 많이 들어갑니다.
그렇죠.
그래서 작은 회사들은 거의 신약을 개발해서 성공을 잘 못 시키거든요.
네, 네.
돈이 엄청 들어가기 때문에.
음.
그래서 장기간에 투자한, 투자할 수 있는 그 역량이 있는, 그걸 역량을 보유한 기업들은 신약을 성공해내는 거 할 수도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일반 이제 한미약품도 그렇지만, 아, 우리가 신약을 들어가서 하면 좀 한 가능성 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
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죠?
예.
실제로.
네.
그런데 우리 투자자는 그냥 믿고 무조건 된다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역량을 확실하게 신약 개발 역량을 갖고 있는 기업들은 많이 빠졌을 때 또 신약 모멘텀이 나오기 때문에 그 많이 빠져 사놓고 기다리면 그 폭락에서 한 반타작 이상 된 파놓으면 또 회복해서 한, 한 백 퍼센트 나오거든요.
그렇군요. 네. 음. 예.
그래서 이, 어, 이제 제약바이오 우량주들은 많이 빠져서 사면 한 백 퍼센트 이상 갈 수 있는 주식을 사야 되는 거죠. 즉, 십 퍼센트 이상 먹으려고 이 제약바이오주를 하면 안 되고 최소
그러네요.
아니죠. 예.
오십 퍼센트에 그럼 난 백 퍼센트 받는데 오십 퍼센트밖에 안 갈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렇죠.
그래서 더블 이상 갈 수 있는 주식을 찾아서 해야 돼.
하이 리턴으로.
그때 모멘텀, 그죠?
예, 하이 리턴.
그 모멘텀이 강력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예.
음.
그래서 지금은 이제 어, 최고 신약 섹터가 이제 돈 되는 시장 규모로 보면 돈 되는 섹터는 항암 시장하고 그다음에 당뇨 시장,
음. 네.
네.
그다음에 비만 시장입니다.
비만.
네, 네.
아.
그런데 지금은 항암하고 당뇨는 볼 필요가 없어요. 이 모멘텀으로. 어, 항암하고 당뇨 시장은 이천십 년부터 십일 년부터 바이오 시대가 시작됐을 때
네.
네.
임상을 십 년 걸리거든, 완성되는데. 그래서 한 칠, 팔 년 동안 이천십 년 십일 투자해서 보유하면 그 열 배, 백 배는 가거든요.
음. 그렇군요.
그래서 그 항암 재료는 모든 게 끝났습니다. 십팔 년도에 끝났는데 코로나가 있어서 이십 년도, 십 년, 뭐 유전, 신자 이런 것은 이십 년도에 다 끝났고, 그러면 항암으로 뭐 신약 개발해서 마이, 뭐 저기 항, 항암 면역 항암제 이런 것은 기술적 올라가 봤자 뭐
네.
네.
세 배 이상 가기도 쉽지 않거든요.
그렇군요.
그래서 오십 퍼센트는 가겠지만 백 퍼센트. 그런데 그런 거 봐야 되고, 그래서 지금은 비만 치료제를 봐요. 미국의 어, 제약사가 비만 치료 시가총 일 등 가버렸잖아요.
네, 네.
성공해서. 저도 네, 일라이.
일라이릴리인가요, 그게? 아, 네.
저도 미국 가가지고 주사 한 방 맞고 오고 싶은 <laughs> 그런 생각이 무지하게 많건데. 그래서 시간이 없어서 못 가고 있는데, 그게 이제 우리나라에 들어와가지고 우리나라가
아, 아, 그렇군요.
네.
씨엠오 해서 그 미국 거를 우리나라에 생산해가지고 팔 수 있는 그런 회사도 좀 찾아야 될 것 같고,
음.
음.
그 다음에 비만이 관련된 게 나오면 주식은 이게 아마 다른 어떤 항암도 몇 배는 갈 걸로 보입니다.
네, 비만, 탈모 이런 거.
그렇죠? 네.
예.
그, 알겠습니다. 확실히 요즘 제약바이오 움직임이 심상치는 않거든요. 자, 그러면 비만과 관련된 후보 종목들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좀 찾아봐야겠습니다.
그쵸? 네.
히든카드 후보 종목 바로 만나보시죠. 자, 오늘도 여섯 가지 히든카드 기다리고 있고요.
네.
사실 비만이라는 건 꼭 비만이 아니더라도 내가 조금만 살이 쪄도 우리는 모두가 살이 빼고 싶어하는 또 욕망들이 있기 때문에 그 수요층이 굉장히 넓을 것 같아요.
아, 멋있고 싶어요. 네, 그렇습니다.
자, 히든카드 바로 뒤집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유한양행 있고요.
어.
한미약품, 또 얼마 전에 이슈와 함께 좀 주목을 받았죠.
그쵸.
셀트리온, 녹십자, 에이치엘비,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까지 들어와 있습니다.
어. 우리 시청자님들이 선택하신 종목들도 있어요.
음.
유한양행 에이치엘비.
그래요?
예.
아, 과연 그 종목들일까요? 자, 오늘의 히든카드 어떤 종목인가요?
과연?
어, 한미약품입니다.
한미약품입니다. 바로 설명 들어볼게요.
한미약품.
어, 이 분기 실적이 발표된 이건 매출은 삼천사백이십칠억 괜찮게 나왔어요. 그럼 이익은 좀 많이 줄었거든요. 예상보다 안 나오는데 삼백삼십이억.
네.
어, 이렇게 뭐 제약사가 삼백억대 나오면 잘 나오는 거죠.
음,
음.
그런데, 어, 원래 이제 기존 제약 뭐 항생제부터 해서 뭐 이런 그 이제, 어, 만성 질환 관련된 이제 약품은 한미약품 계속 꾸준히 팔고 있어서 좋고요.
어,
그다음 그래서 이제 이런 게, 어, 좀 이익이 나오는 회사고 늘 이익이 나옵니다. 이익 나온 걸로 신약 개발에도 충분히 되는 회사이기 때문에. 그리고 한미약품 신약 개발비가 가장 많이 쓰는 회사입니다.
네.
제약회사 중에서도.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신, 뭐, 항암 관련된 것도 계속 진행하고 있는데, 과거에, 어, 암 관련된 milestone 뭐 이렇게 계약하고 해서 거의 많이 취소됐습니다. 어, 기술수출.
그렇군요.
음,
그래서 기술수출은 취소되고 해서 어, 그 모멘텀으로는 가는 것보다는 지금은 어, 하반기에 비만 치료제를 공개할 예정인 것 같아요.
안 좋은 음.
어,
그러면 요 공개를 하게 되면 어, 그걸로 모멘텀이 강력한 모멘텀이 되지 않을까.
네.
뭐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지.
그렇군요.
일단 dual agonist라는 게 어, 이비상까지 이제 개시가 됐는데 어, 하반기에 요 관련된 게 나와서 어떤 뭐 효과라 이런 거 보지 않을까.
그렇군요.
물론 신약이 바로 나온 건 아니지만 그래서 요걸 보고 있어야 돼요.
음.
그 다음에 또한 어, 어, 그 다음에 밑, 어, 평택에 바이오 공장이 있는데 여기에 어, 신규 비만 어, 치료제 이제 수주를 해서 생산을 대신 해줄 생각 같아요.
비만 치료제.
어, 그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예.
어, 그렇습니다.
네.
어, 뭐, 제일 밑에 건, 어, 어, 오, 오타입니다, 오타.
패스. 어.
<laughs> 티디알.
알겠습니다.
그래서, 네.
어, 에스케이 하이닉스인 줄 알았어요. 예.
그러니까요.
<laughs>
예.
네, 갑자기 나와서.
갑자기? <laughs> 자, 그럼 한미약품 오늘 육 퍼센트로 빨간불 강했거든요.
네. 네.
가격 전략 어떻게 짤까요?
저는 매수가는 지금 이십구만인데 한 좀 빠졌을 때 이십팔만 정도 내외로 사시면 되고, 어, 손절가가 이십칠만 원이니까, 어, 현재가부터 손절가까지 내려갈 때까지
음,
음.
분할로 매수해서 목표가 단기로 삼십이만 원이고요.
네.
장기로는 뭐 많이 갈 걸로 보입니다. 일단 단기로 삼십이만 원 드리겠습니다.
네.
손절은요?
손절가는 이십칠만 원입니다.
이십칠만 원으로 잡겠습니다.
네.
자, 오늘의 포인트는요. 어, 제약바이오 그중에서도 비만치료제 쪽으로 이슈를 좀 잡아주셨고요.
아. 네.
한미약품 단기적인 수익까지 한번 챙겨가시죠.